네, 안녕하세요. 코인아너스입니다. 이번 주에는 우크라이나 사태가 가장 큰 이슈였죠. 영상 시청하기에 앞서 구독과 좋아요는 필수인 거 아시죠? 러시아의 우크라이나 전면 침공에 가상자산 시장도 많이 흔들렸는데요. 지난 이십사 일 전면 침공 소식이 전해진 이후엔 비트코인 가격이 팔 퍼센트가량 하락하기도 했습니다. 이후 조 바이든 미국 대통령이 러시아 제재를 발표하면서 비트코인을 비롯한 주요 가상자산 가격도 뉴욕 증시의 흐름을 따라 상승세를 회복했는데요. 전체적으로 보면 한 주간 이에서 삼 퍼센트가량 하락했기 때문에 큰 폭의 하락세는 아닙니다. 그런데 러시아 침공의 영향을 받은 건 비트코인 가격뿐만이 아니죠. 이번 사태 이후 가상자산은 다양한 면에서 주목받고 있는데요. 우선 전시 상황에서도 받을 수 있는 돈이라는 인식이 퍼지면서 우크라이나의 비트코인 기부금이 쏟아졌습니다. 이와 함께 비트코인은 가치 중립적이라는 시선이 보편화되고 있죠. 또 위험 상황에서 가치가 일정한 스테이블 코인의 수요가 높아진다는 분석도 있습니다. 본격적으로 이번 사태로 인해 비트코인을 비롯한 가상자산에 미치는 영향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국제 정세가 어지러울 때 비트코인이 어떻게 활용될 수 있는지, 나아가 스테이블 코인의 수요는 왜 높아지는지 등을 함께 조명해 볼게요. 러시아가 우크라이나를 전면으로 침공하면서 우크라이나에는 기부금이 행렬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그중 가장 눈에 띄는 건 비트코인을 위한 통합 기부금인데요. 지난 이십사 일 씨엔비씨는 블록체인 데이터 분석업체 일립틱을 인용해 러시아 침공 이후 열두 시간 동안 우크라이나 비정부기구 컴백 얼라이브에 사십만 달러 규모 비트코인이 기부됐다고 보도했습니다. 컴백 얼라이브는 우크라이나 정부군을 지원하는 기구인데요. 컴백 얼라이브는 지난 이천십팔 년부터 기부수단 중 하나로 가상자산을 채택했는데 러시아 침공 가능성이 높아진 지난해 하반기부터 비트코인 기부금이 늘기 시작했고 특히 최근 몇 주간은 급격히 불어났습니다. 일립틱도 우크라이나 엔지오와 자원봉사단체를 대상으로 한 가상자산 기부가 활발해졌다고 분석했는데요. 은행도 해외 송금망도 흔들리는 전쟁 상황에서 비트코인은 타격을 받지 않는 송금 수단입니다. 국제은행 간 통신협회를 통한 송금에 비해 송금 속도가 훨씬 빠르고 수수료도 많이 들지 않기 때문이죠. 무엇보다 비트코인을 비롯한 가상자산은 가치 중립적입니다. 어느 국가에 종속된 돈이 아니기 때문에 이념에 묶여있지 않죠. 이념이 부딪히는 전쟁 상황에서 사용하기 적합하겠죠. 국경에도 영향을 받지 않을 뿐더러 검열에 강하기 때문에 더욱 중립적이기도 합니다. 또 익명으로 송금이 가능하기도 하고요. 위기에 처한 우크라이나의 비트코인 기부금이 몰린 배경입니다. 러시아 출신이자 이더리움 창시자인 비탈릭 부테린도 가상자산의 가치 중립성을 강조해 화제가 되기도 했고요. 러시아의 우크라이나 침공 소식이 알려진 지난 이십사 일 부테린은 트위터를 통해 이더리움은 가치 중립적이다. 그러나 나는 아니다. 라는 말을 남겨 화제가 됐습니다. 그는 전쟁을 택한 푸틴의 결정에 굉장히 화가 난다며 우크라이나는 물론 러시아 사람에게도 범죄다 라고 밝혔습니다. 하지만 비트코인의 가치 중립성은 우크라이나에게만 해당되는 게 아닙니다. 말 그대로 중립적이기 때문에 러시아에도 해당될 수 있겠죠. 현재 국제사회는 러시아에 금융제재를 가하기로 했습니다.
이십육 일 로이터 통신에 따르면 미국, 영국, 캐나다, 독일 등 서방 동맹국들은 러시아를 국제금융 결제망에서 차단하기로 결정했고 금융 네트워크에서 고립시킴으로써 제재를 가한다는 방침입니다. 스위프트에서 차단하는 것은 굉장히 강력한 제재고요. 다른 나라로부터 돈을 받는 주요 수단이기 때문에 러시아는 수출 대금조차 받지 못하게 될 수 있어요. 러시아 재정이 위기에 처하게 되는 것이죠. 상황이 이렇게 되면 러시아는 어떻게 돈을 받으려 할까요? 전문가들은 러시아에서 비트코인을 비롯한 가상자산의 수요가 늘 것으로 보고 있고요. 비트코인은 가치 중립적이기 때문에 우크라이나뿐 아니라 러시아도 비트코인으로 돈을 받을 수 있는 것이죠. 즉 금융제재를 회피하기 위한 수단으로 이용될 수 있습니다. 샌디뱅크 최고 운영 책임자는 만약 미국과 유럽이 금융제재를 강화해 나간다면 러시아에서 비트코인 수요가 폭발할 수 있다고 짚었는데요. 이는 리스크 해제를 위해 또는 무역에서 생업을 위해 유로가 필요한데 환전이 어려우니 대안이 필요해질 것이라며 가장 강력한 대안은 가치 중립적 돈인 비트코인이라고 설명했습니다. 이에 러시아에 대한 금융제재가 미치는 효과가 제한적일 것이란 예측도 나옵니다. 러시아는 지난 이천십사 년 크림반도 합병 때 서방의 금융제재를 받은 이후 자생력을 키웠습니다. 러시아 내 생산과 소비에 의존하는 전략을 택했고 외환 보유고도 쌓아뒀죠. 비트코인의 존재는 이 같은 주장에 힘을 더합니다. 현재는 이천십사 년에 비해 비트코인이 훨씬 더 보편화됐으므로 금융제재를 피할 수단으로 쓰일 여지도 커졌기 때문이죠. 마이크로 스트래티지 최고 경영자도 트위터를 통해 전쟁은 인플레이션을 유발하고 비트코인 채택 가능성을 높인다고 밝혔습니다. 결론적으로 쉽게 말해 전시 상황에는 금융 간의 거래가 쉽지 않다 보니 자유로운 비트코인을 통해 수요가 늘어난다는 점인데요. 악재 속에서 장세는 흔들리지만 이는 곧 전화위복의 시발점이 될 것이라 생각이 됩니다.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겠고요. 하단 설명란 링크를 통해 가입하시면 오십 퍼센트 할인된 수수료로 평생 선물거래소를 이용하실 수 있으니 반드시 하단 링크를 통해 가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